안녕하세요, 만왕입니다. 요번에 황제전을 치르면서 제 곽가가 괴물이 됐어요. 방금 보셨나요? 왕작을 찍을 때 350레벨에서 400레벨 갈 때는 주화가 800억이 필요해요. 800억. 인장 모으는 것도 되게 힘든데 주화도 상당히 많이 있어야 돼요. 코스튬으로 인해서 곽가 무력이 1600이에요. 1600. 무력 속성값은 7285만 점이고요. 돌파 스킬은 1단계 75%, 2단계 50%, 3단계 30%까지 총 155%나 돼요. 자, 그러면 곽가랑 방파던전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6레벨 자객에게 32억 7285만 1919. 제가 8시 만왕 잡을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. 지금 전투력이 이렇게 올라갔는데 163레벨 관문 직업무방. 아, 그래도 아직도 엄청나네요. 400억 정도 들어가네요. 병사가. 병사 요구치가 너무 높아서 진행을 잘 안 하는데 오늘 곽가 기념으로 400억 병사도 모았겠다. 시원하게 쑥 밀어봐야겠죠? 보스 자객이 등장했네요. 66억 반절은 깔 수 있겠는데요? 그래도 원래 저희가 한 번에 통과를 못했었어요. 근데 곽가가 생기니까 이번에는 통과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통합 결투전에서 무죄를 획득하신 류신님한테 한번 개겨볼게요. 제가 그냥 일사천리네, 일사천리. 화홍란이도 그렇고 곽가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강합니다. 결투에 약할 뿐이에요. 결투에. <laughs> 여러분, 자기 스타일에 맞는 문객들 잘 키우셔서 이런저런 재미 보시면서 즐기시길 바래요. 어떤 한 분야에 특출날 수는 있는데 모든 걸 갖기는 너무너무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자기가 원하시는 바에 따라서 즐겁게 게임하시길 바래요. 또 영상 바로 올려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